2018년 7월 12일 류아빠의 육아극장. 생후 334일 코스트코. 오늘은 금요일이다. 방학 금요일에는 일찍 마친다. 그래서 일찍 마쳐서 일한이가 내가 일하는 곳 근처로 와서 점심을 같이 먹었다. 항상 점심은 일한이가 먼저다. 밥이 빨개서 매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당근을 넣은 것이다. 매운 게 아니다. 일한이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면서 밥을 먹는다. 하지만 나를 보면 항상 웃는다. 이거 봐라. 밥도 안 먹고 날 보면 웃는다. 아마 밥보다 날 더 좋아해서 그런가 보다. 이 밥을 절대로 먹지 않을... 먹네. 구경한다고 정신이 없다.
아. 아.
이럴 때는 아 라는 소리를 내어서 먹는 척을 해주면 일한이도 아 입을 벌리는 것 같다. 조금이지만. 계속 구경한다고 정신이 없다. 먼저 자동차 검사를 하러 왔다. 일한이 내비게이션을 한번 이용해보겠다.
이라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고장났다. 아마 처음 가는 길이라서 그런가 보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일한이의 손가락이 어디로 갈지 몰라 한다. 살짝 움직이니 일한이가 손가락으로 길을 알려줬다.
오. 얘 약간 컨닝한 것 같은데.
약간 컨닝한 것 같다. 드디어 자동차 검사소에 도착했다. 이 검사소에는 카페같이 잘 꾸며놨었다. 무료 음료도 있었고 일한이도 굉장히 좋아했다. 공간이 넓고 쾌적해서 그런가 보다. 무엇보다 신기한 건 여기 안마기가 있었다. 바람말을 한번 해보겠다. 나는 남자니까 가장 강하게. 하나도 안 아프다. 왜냐면 나는 남자니까 그런가 보다. 내가 엄청 그냥 잘못 끼웠다. 발을 제대로 끼우고 한번 다시 해봤다. 아프다. 너무 아파서 발을 빼려고 하는데 발을 빼지지 않았다. 너무 아프다. 발을 빼고 싶은데. 자동차 검사 때문에 차를 2대 가져와서 엄마한테 가야 한다. 하지만 일한이가 나에게서 떨어지려 하지 않았다. 멱살을 잡고 놓지 않았다. 멱살을 잡는 거 보니 싸우고 싶어 하는 건지 그냥 나한테 붙어있고 싶어 하는 건지 헷갈렸다. 뭔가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야 하는 모습처럼 보이지만 그렇지도 않다. 금방 도착한다. 벌써 도착했다.
일한이도 오랜만에 밖에서 구경을 하니 굉장히 좋은갑다. 굉장히 좋아하다가도 갑자기 나가고 싶어한다. 도저히 일한이의 마음을 모르겠다. 이렇게 징징대다가도 갑자기 곰곰이 생각을 한다.
일어나.
가만히 생각한다. 여기서 나갈 방법을 생각하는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묻고 싶다. 가만히 생각한다. 집에서 카메라를 자꾸 만지면 내가 뭐라 하니까 여기서 카메라 모형을 좀 만지게 해줬다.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았다. 아마도 아빠가 할부로 산 카메라만 좋아하는 것 같다. 떨어뜨렸다. 카메라 하나 더 사야 될 뻔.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아기를 많이 태워다니길래 한번 태워줘봤다. 일한이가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 확실히 공간은 더 넓어 보였는데 진짜 공간이 더 넓어서 이걸 어떻게 가지고 다녀야 할지 모르겠다. 일한이도 뭐 딱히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았다. 나중에 공간이 덜 차지하거나 아니면 무게가 좀 덜 나가는 걸로 한번 찾아봐야겠다. 아이가 있을 수 있는 공간이 넓어서 좋은 것 같다. 코스트코에는 시식할 것이 많다. 하지만 일한이는 시식할 것이 별로 없었다.
야, 맛있어?
하지만 과일 코너로 가니까 일한이가 먹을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었다. 파인애플. 처음 줘봤는데 엄청 잘 먹었다. 야물얌. 다음 메뉴는 수박이다. 이쑤시개로 조금씩 떼서 줬는데 조금 불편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큰 덩어리를 일한이의 아랫니를 이용해서 자르기로 했다. 지렛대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다.
응, 그렇게.
이것이 바로 과학 육아다. 최첨단 육아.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육아. 너무 멋있다. 이것이 바로 류스토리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살짝 씹었을 때 지렛대, 지렛대. 마지막 조각까지 다 먹었다.
손에 조금 남은 건 엄마가 먹었다. 일부러 남긴 것 같다. 우리에겐 시식이었지만 일한이한텐 한 끼였다. 아직도 입에서 씹고 있었다.
계속 입 오물오물거려.
아마도 아까 남은 수박인 것 같다. 집에 오자마자 일한이를 안고 다니는 것이 너무 피곤해서 일한이를 재우려고 노력했다. 먼저 배부르게 만들어야 된다. 밥을 먹였다. 그리고 후식도 먹였다. 아까 시식할 때 너무 잘 먹어서 파인애플을 사줬다. 그리고 과자도 먹였다. 이 정도면 정말 배가 불러서 잠이 올 것이다. 과자를 뱉어내는 것을 보니까 진짜 잠이 오는 것이다. 제정신일 땐 저 과자를 뱉어내지 않는다. 과자니까.
음. 왜?
지금 약간 잠이 오는 것 같다.
맛없어?
잠이 온다.
잠아?
잠이 오지 않는 이상 머리에 과자를 붙이지 않는다. 머리를 보면 이미 자다 일어난 사람 같지만 이건 분명히 잠이 오는 사인이다. 분명히 내가 틀렸다. 잠이 오기는커녕 엄청 잘 놀았다. 밥을 먹고 나니까 밥심이 생겨서 그런지 풍선을 완전 쥐어뜯고 던지고 난리쳤다. 엄청 신나 보인다. 쪽쪽이를 풍선에 찍어서 먹었다. 왜 저러는 걸까? 풍선의 맛을 보고 싶지만 풍선을 입에 넣으면 아빠한테 혼날까봐 그런가 보다. 또다시 풍선에 찍어서 먹는다. 도대체 왜 저러는 걸까? 맛을 음미하고 있다. 곰곰이 생각하고 있다. 나는 조금 피곤해서 침대에 누웠다. 하지만 일한이가 그걸 놓칠 리가 없다.
음.
일한이가 나에게 다가온다. 아주 신났다. 너무 귀여운 표정으로 다가온다.
응?
밥을 먹어서 더 신난 것 같다. 일한이가 좋아하는 양말을 양손에 쥐고 아빠가 대화를 시도했다.
일어나. 양말 좋아?
짜증냈다.
별로야.
이제 이렇게 일한이가 놀아주다가 일한이가 멀리 가면 나도 잠들어야겠다. 간다.
지금 이 미소는 일한이와 함께한다는 것에 대한 행복감의 미소지 절대로 일한이가 저기 가니까 이제는 잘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행복감의 미소가 아니다. 진짜다.